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아, 오늘 미라클 라이프 체인지 약 사 일차입니다. 아, 오늘은 투자금을 회수하는 월세 부자 건물주 되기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어, 제가 책들은 정말 많이 사고 많이 읽어 나갔는데 철학책이라든지 자기개발 서적이 물론 너무 주-, 재밌고 좋아요. 근데, 어, 실질적으로 실무에 도움이 되고 좀 내 삶에 실질적으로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어, 내가 실제 일할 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인지 아닌지, 어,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읽어봤자 쓸모가 없고 도움이 안 된다면은 분명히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고 있다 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어, 자기개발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가 정말 많이 봤지만 어제 빈지노 노래를 듣다가, 어? 그런 가사가 되게 와닿았어요. 나는 지금, 어? 밥 뭐 먹을지가 제일 고민이야. 자기개발, 어? 씨부렁대는 새끼들 뭐, 뭐라고 짓거리는지 모르겠다. 그런 내용을 들었는데 아차 싶은 거예요. 아차. 그래서, 어, 현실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어, 이제는 좀 수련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도 읽고 결국의 목적은, 어, 그거를 느꼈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건물주가 되어보자. 어, 제가 일하는 동네의 특성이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중주택들이 상당히 밀집되어 있는 이런 구도심의 항아리 상권이거든요. 그리고 이 항아리 상권을 중심으로 옆에 서울원 아이파크 개발과 그리고 장인 뉴타운 아파트 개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변화 속에 있는 좀 변화를 원치 않는 동네에 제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런 건물주라는 확실한 목표점이 없이 그냥 일을 하고 중개만 한다면, 어, 늘 제자리에 멈춰 있을 거예요. 그 이상을 못 보고. 근데 이 건물주가 되어보자 라는 목표를 지금 가지니까 마음속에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 내가 무심코 지나쳤던 건물들이 왜 그렇게 지어졌고, 그리고 건물을 지을 때 단순히 지은 게 아니라 누군가 땅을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평당 얼마에 사서, 어, 육, 칠 년 전에 지었을 때는 평당 얼마에 사서 토지를 어떻게 매입했고, 그리고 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축법상 건폐율, 용적률, 그리고 어, 용도 지역, 뭐 제일종 주거지역인지 상업지역인지 준주거지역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파악했을 때 이 일조권 사선 제한도 또 따져야 되더라고요. 일조권 사선 제한으로 인해서 도로에서 몇 미터를 뛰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주차 대수 제한도 있더라고요. 이 그 그쵸, 용적률, 이 연면적당 주차 대수를 얼마나 마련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인접대지에서 또 띄워야 되는 규정이 있더라고요. 뭐 영 점 오 미터, 일 미터 이런 식으로 어, 얼마나 띄어야 되는지, 그리고 북도로인지 뭐 남도로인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또 거기에 멈추지 않고 타당성 분석과 수익률 분석까지 해야 되는데, 어, 수익률 분석을 할 때 단순히 그 대지 면적만, 땅의 원래 평, 평수를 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땅에서 깎이고 깎이고 도로로 빠지고 주차 대수로 빠지고 엘리베이터로 빠지고 남은 실질 평수에서 내가 뽑아낼 수 있는 수익이 몇 퍼센트인가, 그리고 몇 개의 방을 만들 수 있는가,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내가 실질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 금액 대비 내가 뽑아낼 수 있는 이 월 수익과 관리비는 얼마인가, 이런 것들을 어, 계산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이 공부를 하면서 오늘 깨달았어요. 그리고 또 공부해 나갈 거는 이 주택상가 임대차 계약 상식사전, 이 내용을 또 공부를 해 나갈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내 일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중개 지식, 그리고 내가 꿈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갈 때, 어, 좀 활용을 하고 연습을 할 수 있는 이런 건축 지식, 그리고 타당성 분석, 수익률 분석 지식을 반드시 갖춰야겠다. 그래서 제가 단순히, 어, 중개를 했을 때 많은 이 조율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 도배 문제라든지 이 소모품에 대한 뭐 관리 부분, 또 인터넷, 그리고 누수, 결로, 그리고 뭐 바람이 우풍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주차 문제, 이런 모든 것에 있어서 사실 질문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크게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꿈을 건물주로 직접적으로 제가 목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어, 그래서 사실 향후 이제 경-, 경매 쪽도 겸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경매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물건 분석과 권리 분석 반드시 필요하죠. 어, 그런 것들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 이런 공부들을 해 나가야겠다고 오늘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단순히 뭐 제가 철학도 좋아하고 많이 좋아하지만, 어, 건축 그리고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 지식들, 그 기준에서 제가 이 동네를 바라보고 어떤 건물이 가장 좋은지, 그리고 나라면 어떤 건물을 선택할 건지, 그리고 이, 이 건물이 지어지기까지, 어, 얼마에 샀었고 지금은 얼마로 추정될지, 그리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고 건물주가 이 건물을 관리할 때 수익 대비 비용은 얼마나 빠지면서 이렇게 자산을 증-, 분리로 나가고 있는지, 그런 초점을 맞춰서, 어, 제가 나중에 건물을 짓고 제가 건물주가 됐을 때, 아, 이런 아쉬운 부분은 나는 보완해야겠다. 아, 그리고 저런 훌륭한 부분은 더욱 나한테, 어, 흡수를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어, 좀, 어, 나중에 좀 선진하는 그런 건물주가 되어볼까 합니다. 어, 아무쪼록 제가 사 일차, 어, 아침 매일 일곱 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이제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확실히 좀 삶의 질이 너무 다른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 끌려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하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그려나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를, 어, 평생 하고 싶어요. 평생. 평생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어, 미라클 라이프 체인지 크루 이 모인 인원이 저까지 포함해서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중 한 명은, 어, 활동을 사실상 안 하고 있는데 이 네 명이 모인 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효과가 있거든요. 어, 이걸 꾸준히 한번 지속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네, 한번, 음, 어, 계속해서 화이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생각하는 대로 인생이 펼쳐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오늘도, 어, 확언을 하고, 어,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저에게 이런 시간을, 어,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하고요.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멘탈이 강하다. 나는 시간 낭비하지 않는다. 나는 자기주도적으로 꾸준하게 학습한다. 나는 현명한 투자를 매일 한다. 나는 경제적 자유인이다. 나는 매일매일이 새롭고 신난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인생을 즐긴다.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영어를 잘한다. 나는 도전하고 성과를 나타낸다. 나는 매일 조금씩 성장한다. 감사합니다.